방화벽이란 얘기가 나오면 사실은 아, 뭐 우리 방화벽 다 있는데 뭐, 뭐 방화벽이라는 게 뭐 특별할 게 있어 라는 생각을 아마 가지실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저희가 어, 사실은 이 방화벽이라고 하는 게 왜 그러냐면 결국에는 보-, 공격은 발전했지만 사실 방화벽 자체는 크게 발전하지 않고 아직도 아이피 포트만 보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실제 제대로 우리가 방화벽을 통해서 대처했을 때 어떠한 보안 베네핏이 일어날 수 있는지 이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하려고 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는 사실은 솔루션에 대한 어떤 기능이 어쩌고 저쩌고에 대한 이야기라기보다는 실제 고객사 망에서 보안을 대할 때 방화벽이라고 하는 이 포션을 어떻게 대응해야, 대응해야 할까라는 이야기를 한번 같이 이야기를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이야기로 아마 이야기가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예전에는 공격이 굉장히 단순했고 별로 그렇게 공격이 다양하진 않았어요. 근데 하지만 이제 공격들이 굉장히 정밀해지고 차단이 어려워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공격들을 어떻게 막을 거냐라고 했을 때 보통 대부분의 모든 고객분들은 방화벽은 계속 아이피 포트만 막고 그 뒤로 보안 제품들, 엘세븐 제품들이 이런 공격들을 계속 열심히 차단할 거야. 이러면 대체 뭐 무슨 문제가 있어? 라는 이야기들을 하고 실제 그런 식의 어떤 패턴들을 많이 가지고 가시거든요. 그런데 실제 이런 공격들이 결국에는 계속해서 기존의 엘세븐 스위치들의 burden만 일어나게 되고 막기는 더 어려워지고 있고 이것들을 사후 다시 로깅을 가지고 분석하곤 하는데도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을 가지고 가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첫 번째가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공격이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비트코인과 같은 실제 수익원을 낼 수 있는 패턴들이 굉장히 많아졌기 때문에, 다양하기 때문에 예전에는 돈 되는 사이트들, 큰 사이트들, enterprise들만 타겟이었다면 지금은 거의 대부분의 사이트들이, 대부분의 고객들이 사실은 이 타겟 안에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는 공격당하지 않았던 어떤 저, 공, 그 어떤 공격들이 이제는 현실이다라는 부분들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실제 해커들이 공격할 때 스캔을 해요. 그럴 때 촘촘하게 처음부터 관문단에 있는 그 방화벽이라고 얘기할게요. 그 방화벽이 촘촘하게 막아주지 않으면 스캐닝을 통해서 어 여기는 쉽게 뚫리네? 그러면서 바로 타겟이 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관문단 앞에서 방화벽이 어떠한 보안 태세를 갖추고 있느냐가 현재 보안을 성공할 수 있냐 없냐에 굉장히 중요한 잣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보안, 이 방화벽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잘 아시다시피 방화벽은 아이피, 포트 이걸 막는 게 다인 제품이에요. 그런데 지금 한번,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해커가 어 오천 번 포트가 막혔네? 여긴 들어가면 안 되겠다 라고 하는 해커는 하나도 없어요. 어떠한 포트가 열려있는지를 본다고요. 그러면 당연히 다 열려있는 포트는 무조건 있어요. 팔십 혹은 사사삼 혹은 뭐 오십삼 번 뭐 이런 써야 되는 포트들은 열어놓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 포트가 열리면 공격적, 공격자가 봤을 땐 다 열린 거예요. 그 포트로 들어가면 되거든요. 문제될 게 없어요. 그걸 차단하는 제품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걸 못하니까 뒷단의 엘세븐 제품들이 열심히 열심히 all traffic들을 다 분석해 가면서 이건 문제네, 이건 아니네 하면서 열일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앞단에서 그 부분들을 먼저 제어할 수 있다면, 즉 포트가 아니라 어플리케이션으로 제어를 하는 거죠. 오십삼 번을 여는 게 아니라 디엔에스 포트만, 디엔에스 서비스만 열고 다 막을 거야. 팔공사사삼이 아니라 우리가 내부에서 서비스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제외하고는 다 막을 거야 라고 한다면 팔공사사삼 오십삼 포트가 열려있는 게 아니라 그 어플리케이션만 통과시켜주고 나머지는 다 막히는 거죠. 보안적으로 아이피 포트 기준으로 말하면 모든 포트, 모든 아이피가 다 막힌 효과를 낸다라는 거죠. 그런 식의 어프로치가 바로 저희가 말하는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고성능 방화벽이다라는 이야기들을 하는 거죠. 조금 더 이제, 이제 그 가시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보시면 랜섬웨어, 취약점 공격, zero-day 공격, fileless 공격 여러 가지 이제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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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통적이지 않은 굉장히 어, 막기 어려운 공격들이 요새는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 공격들이 실제 내부로 들어오게 되면 내부 고객분들은 이런 보안 정책들 대부분 가지고 있어요. 막힙니다. 차단할 수 있고 로깅 남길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기존의 아이피 포트만 보는 제품은 아무것도 하는 게 없어요. 그냥 스위칭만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뭐 팔십 뭐 아이피 포트도 열려 있으니까 그걸로 인해 들어오긴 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들어오면 아이피에스나 샌드박스나 뭐 기타 엘세븐 보안 장비가 막을 수 있어요. 막을 수 있고 로깅을 남길 수 있지만 대부분의 공격들이 다 일로 들어오고 장비 부하 당연히 발생하겠죠. 분석이 어려워질 것이고요. 효율성이 떨어지는 거예요. 각각 장비 로그에 대한 이슈를 각각 봐야 되기 때문에 어려움이 많, 많은 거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이거예요. 자, 우리의 배틀필드가 여기가 되고 있는 거예요. 이 뒷단은 뭐죠? 바로 고객사의 주요 정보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싸움을 바로 앞에서 싸우고 있는 거죠. 우리 배틀 포인트를 앞쪽으로 가지고 가자라는 거예요. 그게 고성능 방화벽이 하려고 하는 이제 비전인 거죠. 그래서 먼저 이쪽에서 먼저 걸러내고 그 다음에 뒤쪽에 있는 제품들을 더 잘 쓸 수 있도록 만들자라고 하는 게 저희의 이제 비전이고요. 방화벽이 선제 제어를 하지 않으면 현재 위협에 대, 대응하기 위한 체계를 세울 수 없다라는 게 팔로알토가 말하고 있는 이 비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고성능 방화벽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고성능 방화벽이 뭐냐?
보통 고성능 방화벽, 고성능이다라고 하면 아마 throughput 우리 뭐 이십 지, 사십 지 처리하는 방화벽을 떠올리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희는 그거를 고성능 방화벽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 그런 방화벽이 어플리케이션을 보겠다고 엘세븐을 올리는 순간 십분의 일, 이십분의 일로 성능이 떨어져요. 그럼 그거는 고성능이라고 말할 수가 없거든요. 고성능 방화벽이라고 저희가 말하고 있는 그 이름의 핵심은 성능 저하 없이 엘세븐 기반의 어플리케이션을 제어할 수 있어야 한다 라고 하는 게 핵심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 뭐냐면 어플리케이션을 제어해야만 한다. 아, 맞아. 어플리케이션을 제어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결국에는 성능 저하 없이 엘세븐을 처리할 수 있는 제품을 고려해야 된다는 거죠. 똑같이 one G 트래픽을 난 할 거야 라고 했을 때 그러면 이제 경쟁사들이 이제 십 지, 백 지 되는 장비를 가져와서 여기 오, 되면 one G는 됩니다. 구십 퍼센트, 뭐 구십구 퍼센트 이렇게 떨어지는 제품들을 실망에다 넣었을 때 그 안정성, 이거는 사실은 담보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고성능 방화벽이다 라고 하는 건 성능 저하 없이 엘세븐 기반 어플리케이션을 제어할 수 있어야 한다 라는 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궁극적으로 지금 저희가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 핵심은 이겁니다. 관문단에서 포트가 아니라 어플리케이션을 기준으로 제어해야 한다. 그래서 공격자가, 저희는 공격 표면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공격자가 활개칠 수 있는 어떤 놀이터, 운동장을 줄이는 거예요. 공격 표면인 거죠, 그게. 그래서 예전에는 팔공사삼이 열려 있으면 거기서 어떻게든 뭔가 우회하고 backdoor 열고 채널 열고 어떻게든 움직이고 들어오려고 하는 행위 자체를 못하게 되는 거죠. 왜? 팔공사삼이 아니라 어플리케이션만 딱 열어놨기 때문에 해당 어플리케이션이 아니면 나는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backdoor를 하든 채널을 하든 모든 행위들이 원천적으로 다 막혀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공격자가 공격하려고 하는 길이 막혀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게 알려진 공격이든 알려지지 않은 공격이든 원, 원천적으로 차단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때 얻게 되는 베네핏이라고 하는 거는 어, 어마어마하다, 엄청나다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앞단에서 뭔가 공격 표면을 통해서 우리가 서비스하는 어플리케이션 위주로 정책을 주게 된다라고 하면 차단 같은 게 어렵지 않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저희가 제가 아까 계속 고성능 방화벽 이야기를 했죠. 엘세븐 트래픽을 성능 저하 없이 처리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팔로알토의 고성능 방화벽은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그 위에다가 라이센스 기반으로 아이피에스, 뭐 아이디에스, antivirus, 유알엘 필터링 여러 가지 보안 제품 기능들을 올려도 성능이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계속 선제단에서 먼저 싸움을 걸어주는 거죠. 먼저 위에 선제 관문단에서. 그렇게 되면 공격자들이 들어올 수 있는 포인트는 계속 줄어들게 되고 그 다음에 얻을 수 있는 베네핏이 뭐냐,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어플리케이션 방화벽, 그러니까 고성능 방화벽을 도입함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효과는 기존에 기투자된 보안 제품들을 더 잘 쓸 수 있도록 선순환을 일으켜준다는 거죠. 왜? 앞단에서 미리 다 막아놓고 들어오게 되면 예전에 엘세븐 보안 장비들이 백 개를 분석했던 게 열 개로 줄어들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관리자들 혹은 분석가들이 분석할 수 있는 시간을 줄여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시간이 세이브가 되고, 그럼 그 분석가들은 어떤 일을 할 수 있느냐? Threat hunting, 아까 앞단에서 말씀하셨던 threat hunting에 더 일을 쏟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내부에 있는 리소스들을 더 잘 활용할 수 있게 되고 그것들이 보안적으로 계속해서 선순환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더 잘 쓸 수 있도록 만들어줘서 그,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효율적으로 실제 우리가 막아야 할 실제 공격들을 면밀히 볼 수 있도록, 그래서 기투자된 제품들을까지도 잘, 잘 활용해서 쓸 수 있는, 저희는 이제 hierarchical한 방어 체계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단지 방화벽 하나의 어떤 이제 장비의 어떤 그런 교체 혹은 어플리케이션 고성능 방화벽으로의 어떤 변화, 이것들을 통해서 거의 보안의 패러다임 자체가 바뀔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플리케이션이라고 하는 건 도대체 그럼 뭐냐라고 했을 때 아까 계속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현재 어플리케이션이 공격의 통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아이피 포트 막는 건 의미가 없어요. 더, 더 직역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허용하는 포트만 허용하고 다 막을 거야 라고 하는 건 다 열려 있는 거나 마찬가지다라고 이해하셔도 됩니다. 왜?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들어오니까. 어플리케이션은 우리가 반드시 열어야 될 팔십 혹은 사십삼 포트로 들어오는 게 거의 대부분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해커가 바보가 아닌 이상 포트 이런 걸로 안 하고요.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들어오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런 그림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다 들어오는 거예요. 자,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이제 요, 요, 오른쪽 그림 보시면 요, 요런 그림인 거예요. 우리가 서비스 하는 건 들어올 수 있지만 나머지는 다 막혀 있는 거예요. 기본적인 베이스가 여기는 다 오픈해 놓고 있는 그림이지만 포트나 이런 것들은 어플리케이션 기반은 기본적으로 다 막혀 있는 거예요.
거기서 내, 우리가 원하는 트래픽을 엘세븐 기준으로 보고 아, 이건 통과, 얘는 아니야. 그렇게 되면 당연히 보안에 대한 어떤 공격들을 잘 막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이거를 관문단에서 미리 구성해 놓는다라고 하는 건 보안 전체적인 그림으로 봤을 때는 하늘과 땅 차이. 예전으로 돌아가자면 방화벽이 있고 없고의 차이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고성능 방화벽의 어떤 개념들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제 비, 비교할 수 있는 그림인데요. 자, 레거시 방화벽 아이피 포트만 보는 제품이다 라고 했을 때 나는 디엔에스 빼고는 다 막고 싶어요 라고 하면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오십삼 번 포트를 열어야 돼요. 그러면 디엔에스만, 디엔에스만 들어오는 게 아니고 뭐 비트토렌트라고 적어놨지만 오만 트래픽이 다 들어와요. 실제로. 이거는 그 다음에 이제 어플리케이션으로 보게 되면 나는 포트가 아니라 디엔에스 서비스만 허용하고 다 막을 거야 라고 하면 디엔에스만 들어오고 나머지는 다 막히는 거예요. 이게 실제 이제 고객사 이제 케이스 스터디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고객사 쪽에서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는 서비스하는 포트 말고는 다 막았어. 그렇기 때문에 보안적으로 뭐가 들어올 수 있는 구조가 아니야. 그래서 저희가 그러면은 저희가 한번 미러 트래픽을 저희한테 주시면 저희가 미러로 받아서 분석해서 리포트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라고 해서 저희가 그걸 에스엘에이라고 하거든요. 그 서비스를 이제 해드렸어요. 어, 만약에 그 서비스가 지금도 필요하시면 그 저희 아래 피 오십일 번 부스에서 요청하시면 언제든지 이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걸 받았더니 포트 분명히 해당 포트 아이피만 열어놨고 그래서 우리가 딱 아, 이 서비스만 지나갈 거라고 예상했던 거와는 다르게 그 포트로 오만 가지 트래픽이 다 지나다니는 걸 보신 거예요. 뭐 어떤 거는 이제 프록시 같은 거 태워가지고 막 인터넷 하는 트래픽이 다 보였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어플리케이션 방화벽을 넣어서 그것들을 어플리케이션별로 제어했더니 실제 고객이 진정으로 실제 원했던 그 어플리케이션, 그 실제 우리가 나가고 혹은 들어오기를 원했던 트래픽만 허용하고 나머지는 다 차단할 수 있었던 보안 기, 그런 정책이 됐고요. 바꿔 말하면 얼마든지 그런 상황이면 공격이나 어떤 해커들의 어떤 공격이 당연히 들어올 수밖에 없는 그림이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플리케이션을 제어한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로 보면 알아도 못 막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예를 들면 뭐 이건 그냥 예를 든 겁니다. 오피스 삼육오 서비스가 문제가 돼서 오삼육오를 차단해야 돼. 오삼육오를 차단해 주세요 라고 하는 디지가 발생했어요. 그러면은 아이피 포트로 막는다라고 하면 아이피가 뭐 수백 개가 넘어요. 그걸 다 정책을 넣어야 되고 그것도 바뀌거든요. 그리고 클라우드 베이스라면 아이피를 쉐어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엠에스 오피스 삼백육십오 서비스를 했던 아이피가 내일은 다른 서비스로 바뀔 수 있어요. 클라우드 서비스 그렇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피로 막는 건 불가능해요. 그리고 더 어렵고 힘들다는 거죠. 그런데 어플리케이션으로 막는다라고 하면 어렵지 않아요. 오삼육오 서비스 찾아서 차단하면 끝인 거예요. 이런 차이는 굉장히 보안적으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알, 알아도 못 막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 된다는 거고요. 모니터링에서도 실제 아이피, 아이피로 보느냐, 내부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어플리케이션 뭔지를 보고 차단하고 제어할 수 있느냐는 보안 입장에서 봤을 때 굉장히 큰 차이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참고로 이제, 이제 저는 이제 팔로알토 이제 네트워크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러면은 팔로알토만 어플리케이션 되는 고성능 방화벽이냐? 보면 어플리케이션 다 된다고 한다. 근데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요거를 잘 들으십시오. 어플리케이션을 제어하는 기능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이피에스 엔진의 시그니처로 등록하는 방법. 굉장히 쉬운 방법입니다. 그러면 어플리케이션 보고 몇 가지 시그니처만 딱 매칭되면 아, 이 어플리케이션이야. 대부분의 거의 모든 방화벽 벤더는 이 방식으로 어플리케이션 제어를 합니다. 그런데 팔로알토는 네이티브하게 어플리케이션 제어합니다. 오에스 자체가 어플리케이션을 제어하기 위해 만든 오에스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시그니처만 보는 게 아니고요. 여러 가지 인자값들을 다 들여다보고 어플, 이게 어플리케이션이 아닌지를 실제 모든 컴퓨팅 파워를 다 들여서 이거를 찾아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요새 어플리케이션이 굉장히 많이 자주 바뀌어요. 그러니까 뭐 어플리케이션 수명, 수명 주기라고 하죠. 그래서 개발들이 굉장히 알게 모르게 클라우드 내에서 계속 바뀝니다. 우리는 모르는 거죠. 근데 시그니처는 계속 바뀌어요. 그러면 어제는 이게 어플리케이션 등록해서 잘 잡았다가 오늘은 못 잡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 왜냐하면 시그니처만 보니까. 그 시그니처 계속 바뀌니까. 그리고 그 시그니처만 보게 되면 공격자가 어플리케이션 우회해서 들어가는 것들을 못 막아요. 왜냐하면 그 시그니처만 딱 맞으면 나 이 어플리케이션이라고 속이기가 너무 쉬운 거예요. 그런데 팔로알토의 어플리케이션 방화벽은 그런 부분들을 원천 차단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어플리케이션을 제어하는 방화벽이다라고 해서 어플리케이션 제어하고 싶어요 하면 고객분들의 열의 아홉은 팔로알토의 제품을 사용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 차이가 바로 이 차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예를 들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예가 바로 이 예입니다. 그래서 실제 고객분들이 우리는 잘 막고 있어 라고 했을 때 저희가 이제 에스엘엘을 통해서 분석을 해드렸더니 어 실제로 우리가 막았다고 생각하는 것들로부터 통신이 너무 많네? 그래서 이 고객분들은 기존의 방화벽이 있, 있, 있는 고객이시지만 그 방화벽 위에 저희 방화벽을 구매해서 어플리케이션 제어, Application Analyzer라고 하는 이제 기능으로 그런 제품으로 구매를 해서 그 윗단에 설치를 하셨어요. 그리고 어플리케이션만 제어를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보안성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러고 나서 다시 모니터링을 해보니 예전에 막을 수 없었던 공격들을 다 막게 되고, 우리가 실제 고객분이 아, 우리는 이 서비스만 허용하고 다 막을 거야 라고 하는 실제 그, 그 내용들을 실제로 다 할 수 있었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어, 하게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실제 여기 계신 분들 중에도 또 이런 고민을 하실 수 있어요. 어, 그래, 너네 장비 다 좋은 건 알아. 근데 이제 공공에서는 외산 벤더에 대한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제약들이 있어. 근데 실제 저희 백오십여 개의 레퍼런스 고객분들을 저희는 가지고 계-, 있습니다. 실제 공공에서도 이 제품을 도입하는 데 있어서 큰 문제는 없습니다. 자세한 이제 도입에 대한 절차가 필요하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피 오십일로 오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문제는 없다라는 부분들 말씀드리고요. 또 하나 가격의 얘기를, 가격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가격은 사실은 엘 쓰리만 보-, 처리하는 제품의 스루풋과 엘 세븐까지 처리한 스루풋을 그렇게 비교하니까 저희가 비싼 걸로 사실은 나와 있, 있게 되는 거죠. 당연히 그렇죠. 그런데 같이 엘 세븐으로 비교하는 비교의 트래픽으로 금액을 비교하면 결코 저희가 비싼 금액이 아니다라는 부분들은 말씀드리고, 그렇게 한번 비교해서 견적을 받아보시면 아, 팔로알토가 비싼 게 아니구나라고 바로 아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어플리케이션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결국에는 이 어플리케이션 기능을 기반으로 해서 실제 공공분들이 실제 필요하시는 많은 어떤 위협들 혹은 솔루션들을 어플리케이션 기반으로 저희는 다 제공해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이오티 보안인데요. 아이오티 보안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잘 아시다시피 기기들, 수많은 기기들, 뭐 씨씨티비가 됐건 여러 가지 센서가 됐건 그 많은 디-, 디바이스들을 사실 관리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팔로알토는 어플리케이션을 제어하는 그 기술을, 그 기술을 이용을 해서 그 아이오티 기기들이 통신하는 그 통신들을 보고 이게 어떠한 통신인지를 저-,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 기술들을 통해서 이 디바이스가 뭔지, 이 디-, 디바이스가 위험한지 위험하지 않은지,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걸 자동으로 차단 정책까지 줄 수 있는 기술을 이미 제공해서, 제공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쟁사들은 대부분 시그니처를 그냥 넣어요. 이건 뭐야, 이건 뭐야. 그런데 그 시그니처가 없으면 몰라요. 모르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팔로알토의 아이오티 보안은 그 통신들을 어플리케이션 기반으로 분석해서 이게 어떤 아이오티야 라는 것들을 알려주기 때문에 우리가 훨씬 더 많은 방대한 어떤 그런 아이오티들을 제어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질 수 있다. 이 또한 어플리케이션 제어와 같은 맥, 맥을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아이오티, 아, 파이브지입니다. 요새 행안부에서 자가망 파이브지에 대한 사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그 엠이씨 플랫폼 같은 것들을 내부에다 둬서 자체 파이브지를 구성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 이거에 대한 보안을 어떻게 할 거냐라고 했을 때 결국은 경쟁사들 대부분 뭐 지티피 프로토콜 까보는 게 다거든요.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 지티피 프로토콜 까면 그 다음에 어떻게 보안 정책을 줄 거냐라고 했을 때 다 question이에요. 지티피 프로토콜 깨-, 깠는데 그냥 아이피 포트만 가지고 제어할 거야? 파이브지 전혀 할 수가 없는 부분들인 거거든요. 근데 팔로알토는 지티피 프로토콜을 이제 decryption 한 다음에 어플리케이션을 기반으로 정책을 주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사용자 기반, 사용자 아이디라든가 그 다음에 equipment 아이디라든가 subscription 아이디라든가 네트워크 슬라이스 아이디 이런 것들을 가지고 기반으로 보안 정책들을 줄 수가 있고, 또 거기에 덧붙여서 해당 통신하는 통신 어플리케이션, 그 다음에 취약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보안 옵션들을 다 적용하기 때문에 가-, 현존하는 가장 현실적인 파이브지 보안에 대한 어떤 제-, 모습을 제공해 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엠이씨 프로토콜이 대부분 컨테이너 환경에서 돌아가는데 저희는 컨테이너 기반의 브이엠 방화벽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공 클라우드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내부에 있는 데이터들을 이제 공공 클라우드 센터로 넘겨야 된다. 모든 데이터를 다 넘겨야 된다. 아니면 일부 데이터만 넘기고 중요 데이터는 내부에 둘 거야 라고 하는 여러 가지 지금 고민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 고객분들이 많이 계실 줄 압니다. 그 모든 부분들을 저희가 다 제공해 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어플리케이션을 제어하는 방화벽이 appliance 제품도 있고요. 브이엠 형태의 제품도 있고요. 컨테이너 형태의 제품도 있어서 컨테이너 브이엠들이 노스 웨스트뿐만 아니라 이스트 웨스트 통신까지도 다 제어할 수 있는 기술을 이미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클라우드로 넘길 때 보안적으로 어떠한 보안 정책들을 주어야 되지? 라는 부분들에 대한 고민이 있다면 주처, 주제 없이 저희 팔로알토와 이야기해 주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클라우드 서비스, 클라우드에 대한 보안으로 넘어가는 그 많은 프로젝트에 굉장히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공공 쪽에서 이 클라우드를 고민하고 있는 포인트가 어떤 건지 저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이 있다면 어, 지체 없이 아, 계속 말씀드리지만 <laughs> 피오십일로 오셔서 어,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어, 충분히 대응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세한 얘기를 많이 해드리고 싶지만 저희도 이십오 분이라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요렇게만 이제 안내 드린다는 점 좀, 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결국엔 어, 제가 이 이십오 분 동안 계속 말씀을 드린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결국엔 하나입니다. 어플리케이션을 해야 돼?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데요. 제가 어, 마지막 정리하면서 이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고 정리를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파이가 있어요. 그 조사를 한 거예요. 이제 뭐 갤럽이나 이런 데서 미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파이가 뭘까? 그랬더니 애플 파이로 이제 됐어요. 근데 미국의 파이는 십일 인치예요. 온 가족이 먹을 수 있는 파이. 근데 어느 날 그 파이, 그 시장에서 파는 파이가 십일 인치가 아니고 칠 인치로 바뀌었어요. 칠 인치면 개인이 원하는 걸 먹을 수 있는 파이의 크기가 바뀐 거예요. 그랬더니 재미있는 게 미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파이가 애플 파이가 아닌 걸로 바뀐 거예요. 왜 그럴까요? 옛날에는 십일 인치는 가족이 좋아하는 파이였어야 됐어요. 왜냐면 가족이 나눠 먹어야 되니까. 근데 그게 칠 인치 개인이 뭐 선택하는 파이로 바뀌는 순간 개인이 고르게 되면서 진짜로 미국이 진짜로 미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파이는 애플 파이가 아니었다고 이제 바뀌게 된 거죠. 저는 이 부분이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크다고 봐요. 아이피 포트로도 충분히 막을 수 있어. 십일 인치 파이와 같은 개념인 거예요. 그런데 이걸 좀 더 세분화해서 어플리케이션을 제어한다 라고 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그 결과는 전혀 다른 거예요. 어플리케이션을 제어하는 게 뭐 그렇게 중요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보안의 결 자체가 달라질 수 있는 거고요. 실제 우리가 막을 수가 없었던 영역까지도 막을 수 있는 패러다임 자체가 바뀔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완전히 그냥 어플리케이션 아이피 포트를 어플리케이션 그냥 바꾼 transformation일 뿐인데 사실은 그에 대한 결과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난다. 아, 결과 자체가 달라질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 기존의 아이피 포트로만 충분했지라고 한 생각을 가셨다면 이제 오늘 이후로는 아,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제어해야 되는구나라는 어떤 그런 그런 어떤 니즈가 생겨셨기를 어, 바라면서 저는 오늘 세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